말도 안 돼. 진짜 무인도에서 사는 거야? 박은비로 나오겠다. 드디어. 나왔다. 와, 이거 삐졌다니까? 봐봐. 삐졌어. 봐봐, 여기서. 얼마 나왔어?
4만 얼마?
많이 안 나왔네?
왜 왔어? 왜 왔어?
너 줄 줄 알고.
왜 왔어? 양아. 아, 귀여워. 양아.
야, 돌아와.
어이, 아, 예쁜 애네.
야, 애교 많다.
아, 아이고. 막을 거 없는데.
어디야?
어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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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그게 어디가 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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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아이고, 달래셔. 어디? 아이고, 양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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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어머, 어머. 어메, 어메, 어메. 어메. <laughs>
예, 대박 귀여워. 오, 대박.
우와.
우와.
너 스크래처로 거기서 하는 거야?
우와, 서비스 보여주는데, 뭐야?
<laughs> 묘기 보여준다, 묘기.
알겠지?
응? 이거는 그럼.
돈 물기 전에 얼른 내려와.
알았어. 아, 예쁘다.
뭐가 저 있는 것 같다 이렇게.
아, 그치? 수평, 나 그때 한적 없이 보고 있었던 것 같아. 아.
티라미수 먹을래? 나 티라미수 먹고 싶다.
여기도 자리 괜찮았네.
밖에 눈부셔서 안 되겠다.
그니까, 와, 예쁘다.
눈부셔.
안에 들어가자. 우와, 씨.
흘렀네. 비디오가 흘렀네. 아까부터 왜 사진을 찍지? 자, 식사합니다.
응? 응? 우와. 어디 갖고 가? 주세요. 주세요. 그래, 엄마. 아야야, 아부, 아부. 아니, 냉장고. 엄마 냉장고 쳤어. 딱. 아우, 씨, 아파라. <laughs> 아이고, 힘들었어요, 너느라. 달 봐라.
너는 돌머리, 돌머리. 딱딱하지.